오늘은 많은 분들이 평소에는 생각하고 싶지 않지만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에 관한 내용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주변에서 갑작스럽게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유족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너무 당황스러웠다.
라고 하시는 모습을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실제로 저희가 만나본 많은 분들이
미리 알았더라면 훨씬 수월했을 텐데.
라며 후회하시더라고요. 특히 요즘은 예전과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부모님 세대가 경험하신 장례 방식과 지금의 장례 문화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옛날에는 동네 어른들이 나서서 모든 걸 알아서 해주셨지만 지금은 핵가족화가 되면서 모든 걸 직접 알아보고 준비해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젊은데 무슨 장례 이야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오십 세 이후부터 미리 준비해 두시는 것이 가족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부터는 부모님을 떠나보내는 일을 경험하게 되고 동시에 본인도 노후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최근 통계를 보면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장례 관련 준비를 미리 해둔 가정과 그렇지 않은 가정의 장례 비용 차이가 평균 오백만 원 이상 난다고 합니다. 같은 품질의 장례를 치르면서도 미리 준비한 분들이 훨씬 합리적인 비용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뜻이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절차 설명이 아닙니다. 최근에 바뀐 법령과 새로운 장례 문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상식들을 바로잡아 드리는 실용적인 정보입니다. 예를 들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장례는 반드시 삼일장을 해야 한다.
라고 하시거나
비싼 관을 써야 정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런 것들이 모두 바뀌었거든요. 또한 디지털 시대에 맞는 새로운 준비사항들도 생겼습니다. 스마트폰 속 중요한 정보들, 인터넷 뱅킹 비밀번호, 각종 온라인 서비스 계정들까지도 정리해 두어야 할 시대가 됐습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 정리해 두지 않으면 나중에 가족들이 정말 큰 고생을 하게 되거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막연한 불안감 대신 체계적인 준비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준비가 단순히 죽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편안하고 걱정 없는 노후 생활을 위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요즘 장례 비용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는데 미리 알아두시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합리적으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장례업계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미리 알아보고 오시는 분들이 훨씬 현명한 선택을 하신다.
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또한 가족들이 갑작스러운 상황에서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보내는 것도 서럽고 힘든데 복잡한 절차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잖아요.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장례 전 반드시 해야 할 필수 절차들과 최근 바뀐 법령들. 둘째, 합리적인 장례비용 계획과 최신 장례 문화의 변화. 셋째, 화장과 매장의 현실적인 선택 기준. 넷째, 상속과 재산 정리에서 놓치기 쉬운 함정들. 다섯째, 각종 보험금과 혜택 신청에서 실수하지 않는 방법입니다. 모든 내용을 쉽고 친절하게 마치 옆에 있는 가족에게 이야기하듯이 설명드릴 테니 메모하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 물어보세요. 먼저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망신고를 일주일 이내에 하면 됐지만 현재는 사망 후 일 개월 이내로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미루시면 안 됩니다. 사망신고가 늦어질수록 각종 절차가 복잡해지거든요. 최근 행정안전부 통계에 따르면 사망신고와 함께 즉시 처리해야 할 업무가 이천십구 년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다고 합니다. 건강보험해지, 연금 수급 정지, 각종 카드 및 통신 서비스 해지 등이 모두 빨리 처리되어야 불필요한 요금이 계속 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망진단서를 받는 과정입니다. 병원에서 돌아가신 경우는 비교적 간단하지만 집에서나 응급 상황에서 돌아가신 경우에는 절차가 복잡해집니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망진단서 발급 절차도 까다로워졌어요. 미리 이런 상황들을 알아두시고 가족 주치의나 단골 병원을 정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디지털 유산에 관한 부분입니다. 요즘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도 스마트폰과 인터넷 뱅킹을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이천이십삼 년 디지털 유산 관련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성인 중 평균 열두 개 이상의 온라인 계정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디지털 계정들의 비밀번호나 중요한 정보들을 미리 정리해두지 않으면 나중에 가족들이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특히 인터넷 뱅킹, 증권계좌, 보험앱, 각종 쇼핑몰 적립금, 심지어 유튜브나 블로그 같은 것들도 수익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정리해두지 않으면 상속 과정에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장례는 돈을 많이 써야 정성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최근 한국소비자원 조사에 따르면 평균 장례 비용이 약 천오백만 원 정도인데 실제로는 팔백만 원 정도로도 충분히 품위 있는 장례를 치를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변화는 가족장과 직장장의 개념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처럼 삼 일간 빈소를 차리고 많은 조문객을 받는 것보다는 일, 이 일 정도의 간소하고 정중한 장례를 선호하는 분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는 비용 절약뿐만 아니라 코로나십구 이후 달라진 사회 분위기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장례업계 통계를 보면 일일장을 선택하는 비율이 전체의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오 년 전에 비해 세 배 이상 증가한 수치예요. 젊은 세대들은 물론이고 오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도
형식보다는 마음이 중요하다.
라는 생각으로 바뀌고 있는 거죠. 특히 장례용품 중에서 가장 비용 차이가 나는 것이 관과 수의입니다. 브랜드나 재질에 따라 가격이 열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는데 실제로는 기본적인 제품으로도 충분히 정중한 장례를 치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급관의 경우 오백만 원이 넘는 것도 있지만 오십만 원 정도의 관도 품질과 외관에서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속는 것이 패키지 상품입니다. 장례식장에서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 얼마입니다.
라고 하면 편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불필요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꼭 필요한 것들만 따로 계산해 보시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절약할 수 있습니다. 요즘 화장률이 급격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전국 화장률이 팔십칠 퍼센트를 넘어섰는데 이는 십 년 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비용 때문만이 아닙니다. 먼저 매장의 경우 전국적으로 묘지 부족 현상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수도권 인근의 묘지 가격이 연평균 십오 퍼센트 이상씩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묘지 사용료도 지역에 따라 천차만별인데 수도권의 경우 평균 천오백만 원 이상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화장의 경우는 공영 화장장 기준으로 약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면 가능하죠. 하지만 여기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화장 후 봉안당이나 자연장을 선택할 때도 비용과 관리 방법을 미리 알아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봉안당의 경우도 위치와 규모에 따라 사용료가 몇십만 원부터 몇백만 원까지 다양해요. 최근에는 바다에 뿌리는 해양장이나 나무 밑에 묻는 수목장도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데 이런 자연장의 경우 비용도 적게 들고 환경에도 좋다고 평가받고 있어요. 특히 환경부에서 적극 권장하고 있는 정책이기도 하고요. 해양장의 경우 무료로 제공되는 지역이 많고 수목장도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면 가능합니다. 다만 이런 자연장을 선택하실 때는 가족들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보시는 것이 중요해요. 나중에 성묘를 어떻게 할 것인지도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하거든요. 많은 분들이
상속은 죽은 후에 알아서 되는 것.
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는 정말 큰 오해입니다. 상속세법이 이천이십이 년에 개정되면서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불필요한 세금을 훨씬 더 많이 내게 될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재산 목록을 명확하게 정리해두는 것입니다. 부동산, 예금, 주식, 보험금뿐만 아니라 빚까지도 모두 정리해서 가족들이 알 수 있도록 해두셔야 합니다.
특히 요즘은 인터넷 뱅킹이나 증권계좌처럼 가족들이 모르는 자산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상속세 신고 기한도 더 까다로워졌습니다. 상속 개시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하는데 만약 이 기한을 놓치면 가산세가 붙어요. 게다가 상속 재산을 정확히 파악하지 못해서 누락된 것이 있으면 나중에 추징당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상속 포기에 관한 부분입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받지 않겠다.
라고 하면 됐지만 지금은 법원에 정식으로 신청해야 하고 기한도 상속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로 정해져 있습니다. 만약 빚이 자산보다 많다면 이 절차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죠. 특히 요즘에는 한정승인이라는 제도도 활용할 수 있어요. 이는 상속받은 재산의 범위 내에서만 빚을 갚겠다는 의미인데 빚이 있을 수도 있지만 확실하지 않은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보험금 청구도 예전과 달라진 부분이 정말 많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간편 보험금 청구 서비스가 도입되어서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게 됐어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복잡한 서류 때문에 어려워하시는데 실제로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생명보험만 신청하시는데 실제로는 훨씬 다양한 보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 부대보험, 단체보험, 여행자보험, 심지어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보험까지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놓치시면 수백만 원 손해를 볼 수 있어요. 중요한 점은 생명보험뿐만 아니라 국민연금 유족급여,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등 각종 연금의 유족급여도 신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급여들은 자동으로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유족이 직접 신청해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신청 기한이 있어서 놓치시면 소급해서 받기 어려워져요. 국민연금의 경우 유족연금과 일시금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어떤 것이 유리한지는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보통 배우자가 젊고 건강하시면 유족연금이 유리하고 나이가 많으시거나 당장 목돈이 필요하시면 일시금이 나을 수 있어요. 특히 최근에는 장례비 지원 제도도 확대됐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의 경우 최대 삼백만 원까지 장례비를 지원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혜택들도 미리 알아두고 신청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의료비 환급 제도도 생겼어요. 생전에 본인이나 가족이 지출한 의료비 중에서 환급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암 치료나 중증질환 치료비의 경우에는 상당한 금액이 환급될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장례가 끝나면 모든 게 끝난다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그 후에 처리해야 할 일들이 더 많아요. 이 부분에서 실수하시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첫째, 각종 카드와 통신 서비스 해지입니다. 신용카드, 체크카드, 휴대폰, 인터넷, 케이블 티비 등을 빨리 해지하지 않으면 매월 요금이 계속 나가요. 특히 휴대폰의 경우 요금제에 따라 월 십만 원 이상씩 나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서둘러서 정리하셔야 합니다. 둘째, 주택 관련 업무입니다. 만약 고인이 주택의 명의자였다면 전기, 가스, 수도 등의 명의 변경이나 해지를 해야 해요. 그리고 아파트 관리비나 재산세 같은 것들도 정리해야 하고요. 셋째, 은행 계좌 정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통장만 가져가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상속 절차를 거쳐야 해요. 특히 정기예금이나 적금 같은 경우에는 만기 전에 해지하면 이자 손실이 클 수 있으니까 미리 계획을 세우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세무 관련 업무입니다. 고인의 소득세 신고, 재산세 납부, 상속세 신고 등을 해야 하는데 이런 것들은 기한이 정해져 있어서 놓치면 가산세가 붙어요. 다섯째, 각종 멤버십과 구독 서비스입니다. 요즘은 넷플릭스, 유튜브 프리미엄, 각종 앱 구독료 등이 자동 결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것들도 하나씩 찾아서 해지해야 불필요한 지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서 실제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을 체크리스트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개인정보 정리, 중요한 서류들, 주민등록등본, 가족관계증명서, 인감증명서 등을 한 곳에 모아두기, 은행 계좌번호와 비밀번호 정리하기, 보험증권 모아두기, 각종 카드번호와 고객센터 전화번호 정리하기. 두 번째, 디지털 정보 정리. 스마트폰 비밀번호, 인터넷 뱅킹 아이디 비밀번호, 각종 앱 로그인 정보, 이메일 계정 정보, 에스엔에스 계정 정보들을 안전한 곳에 기록해두기. 세 번째, 재산 목록 작성, 부동산, 예금, 주식, 보험, 빚까지 모든 재산을 목록으로 만들어서 가족들이 알 수 있도록 하기. 네 번째, 장례 방식 결정, 화장 또는 매장, 장례 규모, 대략적인 예산 등을 미리 가족들과 상의하기. 다섯 번째, 법적 준비, 유언장 작성 공증받기, 사전의료의향서 작성, 상속계획 수립하기. 이런 준비들을 해두시면 실제 상황이 왔을 때 가족들이 훨씬 수월하게 처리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본인도 마음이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보면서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은 미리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장례와 사후 처리는 갑작스럽게 닥치는 일이지만 미리 계획해 두시면 가족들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기억하실 점은 장례 절차가 예전과 정말 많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사망신고 기간 연장, 디지털 유산관리, 간소한 장례 문화 확산, 새로운 보험금 청구 시스템 등 새로운 변화들을 이해하고 준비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디지털 정보 정리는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준비 사항이에요. 두 번째는 합리적인 비용 계획의 중요성입니다. 비싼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것들을 중심으로 계획하시면 불필요한 지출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실제로 미리 준비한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장례비용 차이가 평균 오백만 원 이상 난다는 통계를 기억해 주세요. 화장과 자연장 같은 새로운 장례 방식도 비용과 환경 두 면에서 모두 장점이 있으니 충분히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상속과 재산 정리의 중요성입니다. 단순히 재산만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 계정 정리, 각종 보험 및 연금 정보 정리, 빚까지 포함한 완전한 재산 목록을 만들어 두시는 것이 필요해요. 이천이십사 년부터 바뀐 상속세법과 상속포기 절차도 미리 알아두시면 유족들이 훨씬 수월하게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각종 보험금과 혜택 신청에서 놓치기 쉬운 부분들입니다. 생명보험뿐만 아니라 카드부대보험, 단체보험, 각종 연금의 유족급여까지 꼼꼼히 챙겨야 합니다. 특히 국민연금 유족급여는 선택지가 있으니까 어떤 것이 더 유리한지 미리 알아보시는 것이 좋아요. 다섯 번째는 장례 후 처리해야 할 업무들의 중요성입니다. 각종 카드 해지, 통신 서비스 정리, 은행 계좌 상속 절차, 세무 관련 업무, 각종 구독 서비스 해지까지 생각보다 할 일이 많아요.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두시면 유족들이 당황하지 않고 차근차근 처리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준비가 단순히 죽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더 편안하고 걱정 없는 노후 생활을 위한 것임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을 줄이고 가족들과 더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일이거든요. 실제로 이런 준비를 해두신 분들을 만나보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라고 말씀하세요. 가족들도
부모님이 미리 준비해 두셔서 정말 감사하다.
라고 하시고요. 이런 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족 사랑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준비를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가족들과 대화할 기회도 많아져요.
나중에 이렇게 해달라, 이런 것들은 여기에 있다.
라는 식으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시다 보면 가족 간의 소통도 더 깊어지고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준비를 너무 무거운 마음으로 하실 필요는 없다는 점입니다. 오히려
우리 가족을 위한 마지막 선물.
이라는 마음으로 하나씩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시면 됩니다.
급하게 모든 걸 한꺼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늘은 서류 정리, 내일은 보험 정보 정리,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돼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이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으셨기를 바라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받으셨다면 꼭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런 유용한 정보들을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주변에 이런 정보가 필요하실 만한 친구분들, 가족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께 정말 필요한 실용적인 정보들을 계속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노후 건강관리, 재테크, 각종 혜택과 지원제도, 디지털 기기 활용법 등 여러분들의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들로 계속 소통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마음 편한 노후 생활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